고난 중에 확인되는 순금 같은 신앙과 인격. 욥기 23장 1절에서 17절 말씀. 그러자 욥이 대답했습니다. 오늘까지도 내 쓰라린 원망은 계속되는구나. 내가 당한 일이 너무 심해서 신음소리도 나오지 않는구나. 내가 그분을 어디서 찾을지 알 수만 있다면, 내가 그분의 거처에 갈 수만 있다면, 내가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내놓고 내 입을 할 말로 채웠을 텐데, 그분이 내게 뭐라고 대답하실지 알고 그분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곰곰이 생각했을 텐데, 그분이 엄청난 힘으로 나를 반대하실까? 아닐세. 그분은 오히려 귀를 기울여 들어주실 걸세. 정직한 사람이라면 그곳에서 그분과 변론할 수 있을 것이네. 그리고 나의 심판자로부터 영원히 구원을 받을 것이네. 그러나 내가 앞으로 가도 그분이 계시지 않고 뒤로 가도 그분을 찾을 수 없구나. 그분이 왼쪽에서 일하고 계실 때도 그분을 뵙지 못하고 그분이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니 도무지 만나뵐 수 없구나. 그러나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는데 그분이 나를 시험하시고 나면 내가 금같이 나올 것이다. 내 발이 그분의 발자취를 딛고 옆길로 새지 않았으며 그분의 길을 지켰다네. 나는 그분의 입술의 계명을 떠나지 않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꼭 필요한 양식보다 귀하게 여겼네. 그러나 그분이 정하신 뜻이 있는데 누가 바꾸겠는가? 그분은 무엇이든 원하시면 그대로 하시는 분이니 그분은 나를 위해 정하신 일을 이루시고 또 그분께는 아직도 그런 계획이 많이 있다네. 그래서 내가 그분 앞에서 이렇게 괴로워하고 내가 그분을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것이라네. 하나님께서 나를 낙심케 하시고 전능하신 분이 내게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그러나 내가 어둠 앞에서도 끊어지지 않았네. 그분이 내 얼굴을 어둠으로 덮지 않으셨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내게 닥쳐온다고 하여도 원치 않는 재산적 손해와 육신의 질병과 관계의 단절이 나를 힘들게 한다 하여도 나의 모든 것을 아시며 마침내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정금처럼 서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믿음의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의롭고 진실한 재판관이시니 다른 곳에서 헤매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호소하게 하소서. 매 순간 말씀을 가장 귀히 여기며 삶의 중심에 두고 고난의 파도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 온전히 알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